아무리 추워도 적의 도발은 결코 용서하지 않겠다.
꾸준한 연습으로 인해서 팀워크가 아주 충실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희의 사격은 정말 백발백중 명중할 것으로 판단이 되어 있습니다.
가상의 적을 향한 전차포의 위력. 혹한 속에서도 전투 감각을 유지하고 훈련에 매진하는 용사들. 제30 기계화 보병 사단의 거침없는 훈련 현장으로 지금 출발한다.
이소대 아침 점호 인원 보고 총원 12, 열애 무, 현재원 12, 아침 점호 준비 끝.
야, 동훈이. 다래끼 좀 어때? 이따가 군의관 만나서 한번 진료 받아볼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그리고 사선으로 올라가서 3중대 기록사격 이후에 우리 중대 연습 사격, 그리고 이어서 기록사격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동계 사격 훈련 8일째. 계속되는 야외 취침에도 불구하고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용사들의 하루가 시작된다.
폭풍 이중대!
어제보다 많이 추웠던 것 같고 그래도 용사들이 환자 없이 다 잘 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훈련에 임하는 각오는 역시 무엇보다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전하게 모두 다치지 않고 무사히 돌아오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영하의 날씨. 이럴 때는 기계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추위에 지치기 마련이다. 안전을 위해서는 본격 훈련에 앞서 예열이 필수.
시동 걸겠습니다. 동계에 이제 시동 걸기 전에 예비 시동이 있는데 예비 시동 키를 잡고 30초에서 1분 정도 기다린 후에 시동 걸면은 장비 움직이는 데 이상이 없고, 이제 바닥 같은 경우에 물기가 있으면은 그게 이제 궤도랑 바닥이랑 붙어서 궤도가 망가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조종수가 직접 하차하고 확인 후에 조종을 실시하면은 이상이 없습니다. 시동 걸겠습니다. 시동! 시동!
사람으로 치면 준비 운동과 같은 예열 시동을 통해 부품 하나하나까지 제대로 작동하는지 여부를 확인한다. 기계를 다루는 과정에서 한 단계라도 소홀히 한다면 긴박한 순간의 위험 요인이 될 수도 있다. 겨울에 하는 동계 사격 훈련은 평소 갈고 닦은 사격 실력을 일취월장시키는 필승의 기회. 적의 기갑 전력 침투 시 가장 유력한 길목을 지키는 수호대로 사명감과 훈련 강도가 강하기로 소문난 제30 기계화 보병 사단.
수도권을 지키는 선봉대이자 정예부대의 명성을 지켜나가고 있다.
기동간에 포를 쏘는 것도 있고 정지간에 움직이는 포격을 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평소에 이런 훈련을 많이 하는 건가요?
네, 이제 부대에서 많이 하는 편이고 훈련장 나오면 이제 진짜 탄을 가지고 실제로 사격을 하는 편입니다.
그 훈련 몇 번째 참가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번째.
어, 다양하게 많이 경험하셨는데, 뭐, 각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진짜 만약 내일 당장이라도 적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필승의 수표를 가지고 항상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철저한 정비와 검증을 거쳤더라도 갑작스런 기계 결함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전차포 사격 훈련을 지원하는 정비반도 분주하게 장비 등을 탑재한다.
저희 오늘 이중대가 사격이어서 예, 저희가 이제 정비팀으로서 올라가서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포 사격을 하다 보면은 이제 뭐 포탑 내부에서의 뭐 폐색이랑 뭐 사격 회로 장치에 관해서 이상이 생길 경우 이제 즉각적으로 이제 지원해서 조치를 해주고, 또한 이제 기동을 하면서 가기 때문에 현수장치 또 이제 뭐 궤도 부분에 무리가 뭐 이상이 발생했을 경우 즉각 조치할 수 있도록 대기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훈련장을 향해 본격적으로 이동하는 전차 대대. 한 대의 전차에는 전차장, 포수, 조종수, 탄약수 등 승무원들의 역할이 구분되어 있다. 전차에 탑승한 승무원들은 자신이 맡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내는 동시에 완벽한 팀워크를 갖춰야 한다. 그래서 전차 대대원들은 다른 어떤 부대보다 강한 전우애와 동료애를 자랑한다.
최초에 이제 내려가서 사격 대기 중에서 전봇대 사이에 가드레일 끝에 정지한다. 정지. 거기서 제 3탄 준비 끝. 공격 준비 끝. 2탄 쐈지. 그 다음에 거기서 그냥 쭉 간다. 쭉. 정지 안 하고 가드레일에 정지 안 하고 쭉. 제 1탄은 이제 기동간의 고정 사격이기 때문에 조종수하고 이제 호흡을 맞춘 거고, 그 다음에 2탄은 이제 그 상태에서 정지간에 바로 또 제2탄을 사격하는 거기 때문에 조종수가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또 그렇고, 3탄은 또 기동하다가 또 3탄을 이제 사격하기 위해서 출발하는 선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또 조종사하고 얘기를 한 거고, 근데 이제 마지막 기록 사격에서는 이거는 연습 사격이고 네 발을 쏘고 또 기록 사격을 네 발을 또 쏘는데 그때는 약간 방식이 틀리기 때문에 네, 조종사하고 얘기를 한 겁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항상 꾸준한 연습으로 인해서 팀워크가 아주 충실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희의 사격은 정말 백발백중 정말 명중할 것으로 판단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사격 훈련이 시작되면 바빠지는 곳이 있는데 바로 지휘통제소다.
312이 한 발 쐈다고?
백발백중 명중률을 높이기 위해 지휘통제소는 그 어느 때보다 민첩하게 움직이기 시작한다.
계속 사격시켜.
네, 바로 사격 시작했습니다.
전시 상황에 나타난 가상의 적 전차를 표적 삼아 전차포 사격 훈련이 실시된다. 전차포들이 사격 대열에 하나둘 들어서자 지휘통제소에서는 정확한 명중을 위해 거리, 방향 등 세밀한 정보들을 전차에 전달한다.
지금 이제 사격하는 거에 대한 좌측이 7번 위해서 관련된 내용들 주는 거예요. 이제 네 발 사격하게 되면 포수가 이제 주조준 경우로 정비조준 사격할 것이냐, 전투조준 사격할 것이냐, 공격 전투냐, 방어 전투냐에 대해서 그 명령을 주기 위한 사격 평가 점검표에 대한 내용들을 기록해 주는 거예요.
적의 전차에 대한 사격 명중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확한 소통이 중요하다. 사전에 자세한 정보를 전차에 탑승하고 있는 용사들에게 전달해야 팀원의 안전까지 확보할 수 있다.
알겠습니다. 맨 마지막 서서 전차장에 의한 방어 전투를 해서 저중격 정비조준 사격을 한다는 거지.
맞습니다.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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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전차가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긴밀한 소통과 승무원들의 단합이 없다면 쇳덩어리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이게 정지한 상태에서 전차장에 의해서 전차장 사격시키게 되기 때문에 정비조준 사격시키라.
맞습니다.
요거를 알고서 사격. 이제 승무원들이 그 좁은 승무원실 안에서 팀워크 훈련이 돼야 되거든요. 어떤 승무원들의 팀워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안에 다칠 수가 있어요. 사격을 하게 되면 포가 뒤로 밀리면서 탄약수가 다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면 이제 적과 상관없이 아군 자체의 전투원 승무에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 승무원들의 팀워크가 완성된 상태에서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전차포 사격이다.
전차대대의 당당한 위용, 적을 일망타진하기 위해 전열을 가다듬는 전차포의 기세. 드디어 포 발사. 역시 일발필중의 실력. 이렇게 훈련 결과가 좋은 것은 평소 부대에서 꾸준히 사격 훈련을 해왔기 때문이다.
네, 일단 전차포 훈련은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동관 사격 같은 경우에는 탄약수들이 행여 있을 그 위험사고에 대비해서 항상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주둔지 내에서는 전차포 사격하기 전에 축소 1표, 축소 2표 사격을 실시합니다.
자, 이동 표적, 고정 표적.
축소 사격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전차포로 사격을 해야 되는데 이게 탄약이라든지 훈련장, 시간, 공간 이런 게 제한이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주포에 소총을 달아서 거리를 상당히 축소시키되 방법은 똑같이 하는 방법으로 훈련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사격 훈련을 위한 또 다른 전차 출격. 1km 이상 떨어진 표적을 향해 포 발사.
사격을 하게 되면 이제 표적에 구멍이 뚫리죠. 명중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눈으로 잘 안 보이니까 쌍을 갖다 놓고 정확하게 어디 표적에 맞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작업들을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오늘 0점 사격은 아주 잘했습니다. 날씨도 도와줬고 승무원들이 준비를 좀 잘해서 그런지 시간도 좀 빨리 됐고 불발탄도 없이 원만하게 사격이 됐습니다. 오늘은.
포를 발사할 때마다 엄청난 공기 압력과 땅을 울리는 진동, 그리고 거대한 포 소리는 모든 사람을 긴장하게 만든다. 표적 명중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안전이다.
산불 진화조는 현 위치에서 안전하게 대기하면서 산불 진화 시 즉각 투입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기 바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인근에서 대기하고 있는 산불 진화조.
그 다음에 1중대는 등짐 펌프를 챙기고 2중대는 갈고리를 챙겨서 산불 진화를 할 수 있도록 하자. 실시. 지금 대대에서는 전차포 훈련을 하는 도중인데 이제 탄이 표적지를 벗어나 산이나 떨어졌을 경우에 신속히 투입하는 것도 하나의 훈련이기 때문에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 30분간 30분에 1회씩 또는 1시간에 1회씩 산불 진화를 출동하는 훈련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한겨울 건조기에는 작은 불씨도 삽시간에 큰 산불로 번질 수 있다. 몸에 밴 신속한 초응 대응만이 대형 산불을 막는 길이다.
지금 가리키는 11시 방향에 벽돌들 보이나? 예. 저기에 지금 불이 났다고 하는 가정 상황 속에서 우리가 실제로 진화하는 작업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다. 산불이란 게 언제 어디서 일어날 줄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산불 진화 훈련을 통해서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발화지점 집중 공략으로 초기 불씨 제압 완료.
날씨가 추워서 힘들 수도 있지만 이제 다른 중대여도 같은 대대원으로서 이제 그 훈련을 지원한다는 마음으로 이제 따뜻하게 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단 불이 제압된 후에는 작은 불씨라도 남아있지 않게 잔불 정리까지 완벽히 수행한다.
부대 저쪽에서 먹자.
0점 사격 훈련이 끝나고 햇볕이 잘 드는 곳을 찾아 산으로 이동하는 부대원들. 힘든 훈련 중에 잠시 휴식 시간. 바로 점심 식사다. 따뜻한 식사에 팽팽했던 긴장감이 한순간 풀어진다.
그냥 저는 안에서 맡은 바 임무만 했기 때문에 딱히 다른 거에 신경 쓸 일이 거의 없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경험은 군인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특권이라고 생각하고 또 나라를 지키는 그런 소중한 임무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한 전차 안에서 호흡하며 가족과 같은 정을 느끼고 소통해야 하는 팀원들에게 점심 식사 시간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최적의 기회다. 선임과 후임들 사이에서 훈련에 대한 정보가 오가며 돈독한 전우애가 샘솟는다.
결국에 달리나 안 달리나 헌터킬러 땡기는 건 똑같은데 왜 그렇게 돼간지 모르겠어.
다수 표적이 동시에 이제 출현했을 때 뭐 위험한 표적, 가장 위험한 표적 그런 이제 표적을 분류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저희한테 직접적으로 저희를 파괴할 수 있는 적이 나타났다. 그럼 그걸 가장 먼저 포수 사격을 실시시키고 그 다음에 위험한 표적을 이제 전차장이 독립적으로 표적을 잡고 있다가 사격이 끝나면 곧바로 그 두 번째 위험한 표적 사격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사격 기술입니다.
밖에서 잠을 자고 전투 식량으로 모든 식사를 해결한 지 8일째. 매서운 추위와 싸우고 전차 안에서 긴장감과 함께 하다 보니 몸은 쉽게 피곤해지기도 한다. 하지만 그럴 때 맛있는 전투 식량을 먹으면 힘이 샘솟는데,
훈련하면은 힘들기 때문에 이 매일 훈련 나와서 먹는 매일 먹는 전투식량이라도 맛있습니다. 전차포 사격이라서 다소 위험할 수도 많이 위험한 훈련인데 다 안 다치고
야, 태훈아!
<laughs> 다 안 다치고 다 사격하고 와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전차대대에서 팀원 간 친밀도는 전투력의 지표이기도 하다. 최고의 전투력을 지향하는 부대인 만큼 편안하게 식사를 하는 이 시간조차 훈련의 연장인 것이다.
팀 분위기가 어떤 것 같아요, 소대 분위기가?
화목합니다.
네?
굉장히 화목합니다.
아, 진짜 누가 그렇게 화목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예. 전차장님이 굉장히 착하시고 분위기를 화목하게 만들어주십니다.
포 사격하거나 할 때 중요한 건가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명의 실수로 전차 안에 사람이 4명 있지 않습니까? 한 명이 실수하면은 그 4명 전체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화합이 중요합니다. 훈련 외적으로, 그러니까 훈련하고 나면 쉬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쉬는 시간에 뭐 오늘 훈련 어땠는지 얘기를 한다든가 평소에도 그냥 쉬는 시간에 서로서로 얘기 되게 많이 합니다. 어떻게 뭐 훈련 어땠는지, 다친 데는 없는지 그런 거 얘기 되게 많이 합니다.
사격장에서 전차포가 맹렬히 불을 뿜을수록 전차 안 4명 팀원의 전우애는 더 끈끈해진다. 동료의 위험은 곧 나의 위험, 동료의 안전은 나의 안전. 차가운 기계를 가지고 싸우는 부대지만 팀원 간의 정은 한겨울 동장군을 두렵게 할 정도다.
세게 넣고.
처음에 이제 전입 왔을 때 다 어색해가지고 되게 힘들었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한 4개월 동안 힘들었는데 그때도 사실 근무를 이제 바꿀 수가 있었는데 근무를 이제 못 바꿔가지고 어떻게 생일날 쓰게 돼서 이제 좀 기분은 좀 안 좋았었습니다.
좀 풀어낸 것도 있습니다. 마지막. 불 발라가지고. 불 발라니까
근데 이게 애들이 TX 가가지고 그 월급 안 되는 그 돈 가지고 모아가지고 과자를 가득 담아서 갖다 주는데
아니, 잘 나가다가 성태 익었어?
그날 밤에 혼자 아, 이 맛에 진짜 군생활 하는구나.
먹을만해?
처음 그때 전입 와서 처음 느껴봤습니다. 기분 되게 좋았습니다.
똥클럽 때 많이 먹었잖아.
말하지 않아도 서로 통하는 느낌, 그리고 얼굴만 봐도 어떤 고민이 있는지 알아채는 마음. 그런 것들 때문에 힘든 훈련을 이겨낼 수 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오후 훈련을 준비하는 용사들. 전차포 사격 후엔 반드시 정비를 해야 다음 훈련을 안전하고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다.
이제 여기 포를 쐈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이 포 안에 탄매랑 끼는데 그 탄매를 제거하려고 포구 손질, 여기 꽂을 대를 이용해서 포구를 손질, 다 같이 소대원들이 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했다면
긴 포구를 손질할 때는 한 번에 모든 팀원이 달라붙어야 청소를 할 수 있다. 포구 손질을 할 때도 팀워크가 필요하다.
생각보다 이게 포신을 깨끗하게 닦아주려면은 안에 빡빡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혼자 힘으로 하기에는 많은 힘이 소모되기 때문에 여러 명에서 힘을 나눠서 분배하면서 하기 위해서 여러 명이 같이 한꺼번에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보면은 소대원이 12명 있고 그것도 단차 단차에 4명씩 타고 있기 때문에 그 4명에서 같이 한꺼번에 행동하기 때문에 많은 인원이 아니라 소수 인원이 있기 때문에 거의 가족 같은 분위기로 계속 유대감을 형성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완벽한 호흡으로 깨끗이 포구를 청소하는 부대원들.
네,
엄청난 폭격으로 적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전차포의 위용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다. 사격을 하기까지 정성스럽게 청소하고 정비하는 등 복잡한 준비 과정을 거쳐야 아군엔 안전하고 적에겐 위협적인 전차포 사격이 가능해진다.
전차가 장시간 기동함에 따라서 이제 보고 계시는 이제 바퀴 모양처럼 생겼는데 보기류라고 부릅니다. 보기류는 이제 패드가 이제 50% 이상이 벗겨짐에 따라서 이제 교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럼 뭐 주기적으로 이루어지는 작업인가요?
네.
아니면 뭐
아닙니다. 이제 그 기동하고 이제 전차장 및 조종수가 궤도 및 이제 현수장치 점검하면서 이제 이쪽에 보고 계시는 패드 확인하고 이제 필요시에 이제 보고하고 이제 정비반에 요청해서 새 이제 보기류 및 궤도를 받아서 이제 교환을 실시하게 됩니다.
필요한 장비를 교체하고 이어서 시험 운행을 해보는 용사들.
나와, 나와. 조종수 시동!
완벽한 정비를 통해 작동 이상 무. 날씨가 추워도 정비 활동에 심혈을 기울이는 이유는 전차의 기계적 성능이 아무리 우월해도 이런 준비 과정이 없으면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동계 훈련은 그럼 몇 번째 훈련이신지?
이번이 처음 훈련입니다.
아, 처음 나오셨는데 어때요?
예.
뭐 해보니까.
많이 힘든 점도 있었는데 훈련은 전투이기 때문에 열심히 성실한 태도로 임하면서 잘 하고 있습니다.
정비를 할 때도 4명의 팀원이 완벽한 호흡으로 분업과 협업을 완수해야 전차 성능을 120% 발휘시킬 수 있다.
사격을 하고 나면은 이게 사격관 발생하는 그런 탄매라든지 이제 그런 걸 다 제거해주기 위해서 수입을 해줘야 이 이후에 이제 총기 관리라든지 또는 차후에 생길 또 사격관 이제 원활한 사격을 위해서 이제 이런 수입을 다 해주는 겁니다. 이제 주간 단위로 저희는 이제 주간 정비, 일일 정비 이런 시간이 있는데 그런 시간을 통해서 화기 손질을 다 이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항시 이제 전투 준비 태세를 갖춰서 언제든지 사격할 때 원활하게 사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그리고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계를 다루는 일에서 잠깐의 방심은 곧 사고로 이어진다. 톱니바퀴처럼 자신이 맡은 역할을 다하며 전차 구석구석을 살피는 세심한 정비를 할 때 정비 소홀로 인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머리 항상 탈모 절대 걷지 않고
기계화 부대의 훈련에 꼭 동참해야 하는 인원이 정비반이다.
파워백 교체 훈련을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지금부터 우리 혹한기 훈련 나와 있는데 지금 이 시간부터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혹한기 재원 산출로서 파워백 교체 훈련이 실시되겠습니다.
기계화 보병사단에서 정비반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하다. 전차가 파괴되거나 고장이 났을 경우 이런 전문 인력이 투입되어야 전차를 빠르게 원상복구시킬 수 있다.
적 전차 피격에 의해서 저희 아군 전차가 엔진이 파괴됐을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저희들이 분할을 해서 피격된 전차를 정비 수비소로 분할해서 장비를 가져온 후에 사단이나 여단에서 MF 엔진을 가져옵니다. Power pack을 탈거했다가 그다음에 다시 장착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전차의 매력은 기동과 화력. 조희식 준위는 사고로 멈춘 전차에 생명을 불어넣고 있다.
현재 군복무는 33년차 접어들었고, 예, 실제로는 32년 3개월째 군복무를 하고 있고, 순수 정비는 중간에 주특기가 한번 변경이 되면서 약 15년 정도 정비 임무 수행했습니다. 예.
고장난 기계와 씨름하며 지낸 시간들. 쉽지는 않았지만 사명감으로 걸어온 길이었다.
정비는 장비를 이상 없이 이렇게 기동도 하고 사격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책임감이 있는 어떤 그런 직책이거든요. 그래서 정비는 제 나름대로 어떤 그 자존심이고 명예고, 예, 그런 어떤 각오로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거대한 전차가 자신의 손을 거쳐 다시 위용을 뽐낼 때가 가장 큰 보람. 그동안 정비 시스템도 많은 발전이 있었다.
과거에는 제가 이제 84년도, 85년도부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정비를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 정비는 부품이 제대로 이렇게 공급이 잘 안 되고, 이렇게 모든 걸 뜯어서 분해해서 수리를 해서 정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지금은 디지털식으로 돼서 많이 이제 부품도 조달도 잘 되고 체계가 잘 잡혀 있고 정비 용이성, 효율성, 신속성, 아주 이런 게 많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야전 정비를 할 때는 추위, 더위와 싸우며 60톤의 전차를 다뤄야 한다. 그러나 힘들수록 보람도 크다.
최근에 훈련을 마치고 복귀했던 작년 말이 되겠죠. 호구훈련 그 기간 내에 한 300km 기동을 했는데 장비 DL 한 건 없이 한 30여 대의 궤도 장비가 DL 한 건 없이 훈련을 성공적으로 기동을 해서 아주 시간없어서 칭찬도 받고 또 정비관들이 열심히 노력해줘서 아주 큰 어떤 긍지와 보람을 느꼈던 적이 있었습니다. 기계화 부대 특성에 맞게 기동과 사격을 100% 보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휘관들께서는 정비 여건을 보장해주고 밑에 실무자들은 장비를 정비하는 책임자들은 책임 정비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육군 30기계화 보병사단의 정비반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는 조희식 준위.
이제 그 뜻을 이어받은 후임 대원들이 신속 정확한 정비를 통해 강한 전차의 100% 성능을 이끌어내고 있다. 강력한 화력과 정확한 명중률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적을 제압하라. 사격과 기동이 조화된 전투 능력을 통해 전차 명가로 우뚝 선다.